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캘리그라피를 통해 마음을 표현하고 즐거움과 힐링의 시간을 갖는 전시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함께 준비하는 전시를 통해 우리는 자신감을 고취할 수 있어요. 붓펜과 친해지기와 선긋기 연습을 통해 캘리그라피에 더욱 익숙해질 수 있어요. 또한 한글 자음 모음의 다양한 표현을 배워서 자신만의 스타일을 만들어 볼 수 있어요. 이름쓰기 연습과 나의 명함 만들기를 통해 우리는 자신을 표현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됩니다. 마음을 전하는 카드를 만들면서 우리는 마음을 나누고 소중한 사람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할 수 있어요. 동화책을 읽고 좋은 글귀를 쓰면서 우리는 창의력을 키우고 자신의 생각을 표현할 수 있어요. 또한 나의 인생 문구를 쓰면서 우리는 자신의 가치와 목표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어요. 전시 준비, 오리엔테이션을 통해 공동 작품 주제를 토론하고 작품을 준비할 수 있어요. 마지막으로 전시를 통해 우리의 노력과 열정을 선보이고 종강을 맞이할 수 있어요. 이렇게 캘리그라피를 통해 자신의 마음을 표현하고 즐거움과 힐링의 시간을 갖는 전시는 여러분에게 큰 의미를 줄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
유용하게 보셨다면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